5부, 자신의 길을 개척하다, 미래. 55. 옛 동료의 연락, 종영 씨. 어떻게 알았어요? GKI 투자 1팀 사무실. 그곳은 이미 지옥의 아수라장이었다. 미국 연준 의장의 매파적 발언이 시장을 강타하자 김종영이 예언했던 첫 번째 축이 무너졌다. 그리고 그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박 팀장이 권위를 지키기 위해 double up 물타기이라는 1992년 영국 정부의 금리 12% 인상과 똑같은 자멸적 방어를 명령했다. 팀장님, 안 됩니다. 이 대리가 절규했다. 그녀는 김종영이 찢겼던 그 기획서의 내용을 이제야 뼈저리게 이해하고 있었다. 지금 물을 타면 우린 고점에서 추가 매수하는 꼴입니다. 이건 자살행위라고요. 닥쳐. 박 팀장의 눈은 이미 이성을 잃었다. 지방대 출신 김종영에게 논리적으로 패배했다는 굴욕감이 그의 남은 이성마저 불태워버렸다. 감히, 감히 내 명령을 거역해. 저놈, 김종영과 한패였어. 당장 예비 자금 투입해. 저 하찮은 매도 물량 우리가 다 받아내. 저놈들이 틀렸다는 걸 증명하라고. 그의 광기 어린 명령에 팀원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상품 A 위 기초자산, 신흥국 통화 및 관련 자산을 추가로 매수하기 시작했다. GKI 투자 1팀의 막대한 자금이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공매도 물량을 받아내기 위해 매수 벽을 쌓아 올렸다. 처음 몇 분간은 버티는 듯 보였다. 마이너스 5%까지 폭락했던 환율이 마이너스 4.5%까지 소폭 반등했다. 거봐, 내가 뭐라고 했어. 박 팀장이 승리감에 도취해 외쳤다. 이건 일시적인 거였어. 저놈의 농간에 놀아난 거라고. 더 사, 전부 사들여. 하지만 그 순간 테헤란로의 오피스텔. 김종영은 자신의 6번 모니터 호가창 HKI 가 쌓아 올린 그 비이성적인 매수 벽이 나타나는 것을 완벽한 포커페이스로 지켜보고 있었다. 걸렸군. 그는 1992년에 영국은행이 외환보유고라는 첫 번째 방패를 꺼내 들었던 순간을 떠올렸다. 그는 10억의 종잣돈 중 첫 번째 실탄 3억 원을 입력했다. 그의 공격 대상은 GKI의 상품 A가 직접 편입된 자산이 아니었다. 그것은 너무 덩치가 컸다. 그가 노린 것은 그 자산의 가치와 연동된 레버리지가 극대화된 파생상품 옵션 시장이었다. 그는 상품 A가 특정 가격 이하로 떨어지면 막대한 수익을 얻는 풋옵션을 10억 중 3억 원어치 매수했다. 그의 3억 원은 GKI가 쏟아붓는 수백억 원의 방어 자금에 비하면 먼지 같은 돈이었다. 하지만 그의 논리는 시장의 공포와 완벽하게 동기화되어 있었다. GKI의 double up 물량이 소진되자마자 시장은 GKI 방어 의지가 꺾였다고 판단했다. 박 팀장이 승리를 외친 지 채 5분도 되지 않아 마이너스 4.5%로 반등했던 그래프는 이전보다 10배는 더 강력한 거대한 매도 쓰나미에 휩쓸려 곤두박질 쳤다. 마이너스 5%, 마이너스 7%, 마이너스 10%. 팀장님, 김 사원의 목소리는 울음이 섞여 있었다. 방금, 방금 투입한 예비 자금, 전부, 전부 녹았습니다. 상품 A, 마진 콜 한도를 넘어섰습니다. 강제, 강제 청산 경고, double up은 실패했다. 1992년에 금리 12% 인상이 실패했던 것처럼. 박 팀장은 자신의 책상 앞에 주저앉았다. 그의 얼굴은 시뻘겋게 달아올랐던 것이 아니라 이제는 시체처럼 하얗게 질려 있었다.
그는 깨달았다. 자신의 자존심이 GKI 투자 1팀 전체를 파산시켰다는 것을. 이 대리는 그 아비규환 속에서 조용히 자신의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녀는 더 이상 박 팀장을 보지 않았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오직 한 사람의 얼굴만이 떠올랐다. 어떻게 알았지? 그는 이 모든 것을 연준의 발언, 박 팀장의 double up까지 전부 예측하고 있었어. 그는 악마가 아니었어. 그는 논리 그 자체였어. 그녀는 비틀거리며 사무실을 빠져나와 아무도 없는 비상계단으로 뛰어들어갔다. GKE에서 퇴사하던 날, 김종영이 인사팀에 제출했던 서류에서 몰래 적어두었던 그의 개인 휴대전화 번호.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번호를 눌렀다. 자신들의 편견 이 파멸을 불렀다는 것을 깨달은 스카이캐슬 위 일원이 이방인에게 거는 첫 번째 항복의 전화였다. 점점점 뚜르르 뚜르르. 테헤란로의 오피스텔. 김종영의 개인 휴대전화가 울렸다. 발신자는 이 대리였다. 김종영은 5번 모니터의 공매도 주문창과 6번 모니터의 GKI 방어벽이 무너지는 것을 지켜보며 태연하게 전화를 받았다. 네, 점점점. 김종영 씨. 수화기 너머로 이 대리의 숨가쁘고 떨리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GKI에서 그를 무시하던 그 차갑고 오만한 목소리가 아니었다. 지금 사무실이, 팀장님이. 그녀는 울먹이다가 결국 가장 묻고 싶었던 단 하나의 질문을 내뱉었다. 점점점. 종영 씨, 어떻게 알았어요? 우리가 이렇게 될 거라는 걸. 팀장님이 double up을 할 거라는 걸. 어떻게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은 GKI 위 엘리트가 자신이 벌레라고 멸시했던 존재에게 보내는 완벽한 지적 패배의 선언이었다. 56. 첫 번째 수익, 공매도 전략 성공. 시장의 하락에 베팅해 수익을 내다. 어떻게 알았냐고요? 김종영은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이 대리의 절박한 질문에 아무런 감흥도 느끼지 못했다. 그는 6대2 모니터에서 눈을 떼지 않았다. GKI가 쌓아 올렸던 매수벽은 이제 완벽하게 붕괴되어 투매가 투매를 부르는 panic sell의 급류가 되어 시장을 휩쓸고 있었다. 그는 GKI에서 겪었던 굴욕을 떠올렸다. 이 대리가 자신에게 두유로 바꾸라고 했잖아요. 라며 짜증을 내던 그 순간. 자신을 투명인간 취급하던 그 오만함. 그는 조지 소로스가 영국 정부의 항복을 받아냈을 때처럼 차갑고 간결하게 대답했다. 데이터를 본 게 아닙니다. 이 대리님. 네, 나는 박 팀장님의 편견을 봤고 이 대리님을 포함한 팀 전체의 오만을 봤습니다. 점점점. 1992년에 영국 정부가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은 논리가 아니라 자존심을 지킬 것이라는 걸 이미 GKI에서 매일같이 겪으며 확인했으니까요. 그럼 우린 이제 어떡해요? 이 대리의 목소리는 이제 애원에 가까웠다. 김종영의 입가에 검은 수요일의 승리자가 지었던 그 서늘한 미소가 떠올랐다. 그는 GKI에서 자신을 짓밟았더니 스카이캐슬 위 일원에게 가장 잔인한 진실을 알려주었다. 어떡하긴요. 그는 자신의 5번 모니터 주문창을 바라보았다. 그가 3억 원을 베팅했던 풋옵션 위 가치가 시장의 붕괴와 함께 기하급수적으로 폭등하고 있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저 같은 투기꾼 위 막대한 수익이 되어주고 있는 겁니다. 점점점. 뚝. 김종영은 GKI에서 걸려온 첫 번째 항복 전화를 미련 없이 끊어버렸다. 그는 더 이상 GKI 위 그 누구에게도 관심이 없었다. 그의 눈은 오직 자신의 5번 모니터에 찍히는 숫자에만 고정되어 있었다. 그가 double up 직후에 3억 원을 투입했던 풋옵션 계약. 상품 A위 기초 자산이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2%로 곤두박질 치는 동안 그 풋옵션 위 가치는 레버리지 효과를 받아 100%, 300%, 500%.
폭등하고 있었다. 그의 P&L, 손익, 모니터의 숫자가 GKI 투자 1팀의 비명소리에 맞춰 실시간으로 갱신되었다. 추정 수익 플러스 5천만 원, 추정 수익 플러스 1억 2천만 원, 추정 수익 플러스 2억 8천만 원, 점점점. 그리고 GKI 상품 A 위 붕괴가 정점에 달했던 바로 그 순간, 그가 3억 원을 베팅했던 첫 번째 바늘은 정확히 3배가 넘는 수익을 기록하고 있었다. 추정 수익 플러스 6억 4천만 원. 그의 총 종잣돈 10억 원이 단 몇 시간 만에 16억 4천만 원으로 불어나는 순간이었다. 원금 3억을 제외한 순수익 6억 4천만 원. 그것은 GKI에서 그가 평생 일해도 만져볼 수 없는 돈이었다. 그 돈은 그가 GKI에서 당했던 모욕의 값이었고 박 팀장의 오만의 가치였으며 이 대리의 편견의 대가였다. 김종영은 환호하지 않았다. 그는 샴페인을 터뜨리지도 주먹을 휘두르지도 않았다. 그는 1992년에 그 집무실에서 10억 달러의 수익이 찍히는 것을 바라보던 그때처럼 완벽한 포커페이스를 유지했다. 그는 GKI에서 찍혔던 자신의 논리가 차가운 수익으로 완벽하게 증명되었음을 확인했을 뿐이다. 그는 망설임 없이 수익 실현, 청산 버튼을 눌렀다. 첫 번째 수익이 확보되었다. 그의 10억 종잣돈은 이제 16억 4천만 원의 실탄이 되었다. 그는 6번 모니터를 바라보았다. GKI는 아직 항복을 선언하지 않았다. 그들은 강제 청산을 막기 위해 다른 팀의 자금까지 끌어오려 발악하고 있을 터였다. 박 팀장과 영국 정부의 공통점은 자존심 때문에 자멸 위기를 택한다는 것이었다. 아직이야. 김종영이 읊조렸다. 저들의 숨통을 끊을 두 번째 베팅이 남았지. 상품 A가 무너졌으니 이제 그 상품 A를 운용하는 GKI라는 회사 전체, 즉 GKI 위 주가를 공매도할 차례였다. 첫 번째 수익 확보는 더 큰 전쟁을 위한 시작에 불과했다. 5부 자신의 길을 개척하다 미래 57 입소문 지방대 출신 천재 트레이더 위등장. 김종영이 GKI를 떠난 지 열흘째 여의도와 테헤란로의 정보시장은 GKI 투자 1팀의 상품 A 붕괴 사건으로 떠들썩했다. 대한민국 최고의 금융사, 그중에서도 가장 잘나가던 박 팀장의 주력 상품이 시장의 작은 파동 하나에 휘말려 좌초했다는 사실은 모든 펀드 매니저에게 충격적인 소식이었다. 수백억, 어쩌면 수천억 단위의 손실이 발생했다는 소문이 파다했다. 하지만 그 충격적인 사건 자체보다 자본시장의 큰손들을 더 자극한 것은 따로 있었다. 바로 그 폭락 직전에 GKI 위 붕괴의 정면으로 베팅한 누군가가 있었다는 소문이었다. 소문의 진원지는 테헤란로의 가장 높은 빌딩 미다스 캐피탈 위 윤 회장이었다. 윤 회장은 자신의 집무실에서 시가 연기를 깊게 빨아들이며 모니터를 보고 있었다. 모니터에는 그가 김종영에게 쥐어준 10억짜리 유령 계좌의 잔고가 찍혀 있었다. 총자산 16억 4,315만 원. 그는 돈을 번 것보다 자신의 판단이 옳았다는 사실에 더 희열을 느끼고 있었다. 그는 GKI에서 쫓겨난 지방대 출신을 믿은 것이 아니었다. 그는 GKI 위박 팀장이 오만하고 비합리적일 것이라는 김종영이 제시한 인간 본성의 편견에 베팅했다. 그리고 GKI 위박 팀장은 김종영의 예언대로 완벽하게 비합리적인 자멸을 택했다. 김종영은 박 팀장이 더블업을 감행하는 바로 그 순간 그 오만 위 정점에 10억의 삼화를 찔러 넣었고 정확히 6억이 넘는 수익을 뽑아냈다. 하, 하하, 윤 회장의 굵은 웃음소리가 집무실을 울렸다. 이놈, 이거, 물건이야. 악마의 논리가 아니라 악마 그 자체였군. 그는 자신의 오랜 라이벌이자 여의도의 또 다른 큰손인 MK인베스트먼트의 최 회장에게 전화를 걸었다.
최 회장, GKE에 묶인 돈은 좀 괜찮으신가? 아, 윤 회장, 말도 말게. 그 박 팀장이라는 놈 믿고 맡겼더니만 상품 A 때문에 골치가 아파 죽겠네. 이건 뭐 예측도 못한 재앙이야. 재앙. 윤 회장은 시가 연기를 뿜으며 GKI 위박 팀장이 들었다면 피를 토했을 말을 내뱉었다. 예측을 왜 못해? 나는 완벽하게 예측했지. 아니, 내 선수가 예측했지. 선수, 무슨 소리야. 이번 하락에 베팅이라도 했단 말인가? 베팅, 하하, 베팅 정도가 아니지. GKI 놈들이 double up으로 자살 버튼을 누르는 순간 정확하게 그놈들 숨통에 공매도 빨대를 꽂아버렸네. 10억짜리 침을 놨더니 6억이 넘게 빨려 나오더군. 점점점 느낌표. 수화기 너머로 최 회장의 숨 막히는 소리가 들려왔다. 누군가, 그 선수, 외국계인가, 자네가 새로 영입한 홍콩의 그 친구야. 아니, 윤 회장은 이 게임의 가장 극적인 부분을 즐기며 말했다. GKI에서 쫓겨난 신입이라더군. GKI 놈들이 지방대 출신이라고 잡무만 시키다가 기획서 찢어버리고 내쫓은 그 친구야. 하하하. 그 통화 한 통이 여의도 정보시장의 모든 판도를 뒤집어 놓았다. 소문은 빛의 속도로 퍼져나갔다. 들었어. GKI 상품 A 터진 거, 그거 그냥 사고가 아니래. 누가 공격했다던데. 외국계 자본이지. 아니, 내부자 소행이라던데. 내부자, 설마 GKI에서 쫓겨난 그 신입, 그 지방대 출신. 말도 안 돼. 걔가 무슨 돈이 있어서. 걔가 GKI 전체를 미다스 캐피탈의 윤 회장이 걔한테 10억을 샀다는군. GKI 박 팀장의 오만함에 베팅하라고. 미쳤군. 그런데 그걸 성공시켰다고. 박 팀장이 double up 할 걸 미리 알고 정확하게 거기다 숏을 쳤다고. 시장은 충격과 경악에 휩싸였다. GKI 위 엘리트들이 지방대 출신이라고 멸시하고 짓밟았던 존재. 그 존재가 GKI 역사상 최악의 리스크를 정확하게 예언했고 GKI 위 심장부에서 쫓겨나자마자 대한민국 최고의 큰손에게 투자를 받아 자신을 멸시했던 그 편견을 공매도하여 단 며칠 만에 수억 원의 수익을 올렸다. 이것은 단순한 투자 성공담이 아니었다. 그것은 GKI 위 견고한 스카이 캐슬과 그들이 숭배하던 학벌이라는 편견을 정면으로 깨부순 한편의 잔혹한 블랙 코미디이자 금융 활극이었다. 여의도의 펀드 매니저들은 더 이상 그를 김종영이라고 부르지 않았다. 그들은 GKI 위 오만한 엘리트들을 비웃으며 동시에 GKI의 논리를 꿰뚫어 본 그 미지의 존재에게 경외감을 담아 새로운 별명을 붙여주었다. 별표 별표 지방대 출신 천재 트레이더 별표 별표의 등장이었다. 그 천재라는 단어에는 그가 지방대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천재라는 이중적인 의미와 GKI의 천재들을 바보로 만들었다는 조롱이 뒤섞여 있었다. 김종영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여의도 자본시장에서 가장 뜨겁고 위험한 신화가 되어가고 있었다. 하지만 정작 그 천재 트레이더는 테헤란로의 오피스텔에서 GKI 위 주가 차트를 바라보며 두 번째 바늘을 꽂아 넣을 타이밍만 재고 있을 뿐이었다. 58. 팀장의 몰락, 리스크 관리 실패로 문책당하는 옛 팀장. 김종영이 지방대 출신 천재 트레이더라는 전설 아닌 전설이 되어가는 그 시각. GKI 타워 투자 1팀 사무실은 초상집 그 자체였다. 상품 A위 붕괴는 멈추지 않았다. 박 팀장의 double up 자금은 시장의 공포를 잠재우기는커녕 더 큰 매도 물량을 불러오는 연료가 되어 타버렸다. 수백억의 고객 자산이 단 며칠 만에 증발했다. 강제 청산, 마진콜을 막기 위해 GKI 회사 자금까지 투입되어야 한다는 보고가 올라간 순간 박 팀장의 운명은 결정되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의 유리방에 숨어 있을 수 없었다. 그가 불려간 곳은 팀원들이 있는 사무실이 아니었다. 그가 향한 곳은 GKI 타워의 가장 높은 층, 임원 전용 엘리베이터로만 갈 수 있는 리스크 관리위원회 위 긴급 소집 회의실이었다. 회의실은 GKI 위 심장부답게 차가웠다. 거대한 마호가니 테이블 끝에 GKI 위 부사장, 리스크 관리본부장, 감사팀장 등 박 팀장이 평소에 감히 눈도 마주치기 힘들었던 최고위 임원들이 얼음 조각 같은 얼굴로 앉아 있었다. 박 팀장은 그 테이블의 맞은편 GKI의 입사 면접을 보던 그날처럼 피고인석과도 같은 작은 의자에 홀로 앉아 있었다. 그의 얼굴은 시뻘겋게 달아올랐던 것이 아니라 완전히 잿빛으로 변해 있었다. 박 팀장, 부사장이 입을 열었다. 그의 목소리는 GKI 위 유리벽처럼 차가웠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설명해보게. 그것은 미 연준의 갑작스러운 스탠스 변화와. 박 팀장은 땀을 비 오듯 흘리며 자신이 준비했던 변명을 늘어놓기 시작했다. 예측 불가능한 투기 세력의 공격이 겹친 일시적인 시장 왜곡 현상, 즉 black swan입니다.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던 거짓말. 부사장이 그의 말을 잘랐다. Black swan, 예측 불가능. 부사장은 옆에 앉은 감사팀장에게 눈짓했다. 감사팀장이 서류 한 장을 박 팀장의 앞에 던졌다. 그것은 이 대리, Deputy 리가 감사팀에 제출한 경위서였다. 여기 자네 팀의 이 대리가 제출한 경위서일세. 감사팀장이 서류를 툭툭 쳤다. 자네가 해고한 그 김종영이라는 신입사원. 해고라는 단어에 박 팀장의 어깨가 움찔했다. 그 직원이 이미 일주일 전에 상품 매입 구조적 모순과 미연준의 금리 인상 가능성, 그리고 해당 신흥국 통화의 변동성 리스크를 정확하게 지적한 보고서를 제출했다고 하더군. 박 팀장의 눈이 GK에서 김종영이 논리를 펼치던 그 순간처럼 공포로 흔들렸다. 그건 그 녀석의 망상, 망상. 감사팀장이 코웃음을 쳤다. 그 망상 때문에 지금 GKI는 수백억의 손실을 입었지. 그런데 말이야, 박 팀장. 그의 목소리가 얼음장처럼 차가워졌다. 자네는 그 망상이 담긴 보고서를 읽어보지도 않고 팀원들이 보는 앞에서 찢어버렸다고 하던데 사실인가? 점점점. 박 팀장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리고 감사팀장은 두 번째 서류를 던졌다. 그것은 상품 매입 거래 내역서였다. 리스크가 현실화된 첫날, 자네는 리스크 관리 매뉴얼에 따른 즉각적인 손절매 원칙을 무시했어. 오히려 팀의 모든 예비 자금과 심지어 다른 펀드의 자금까지 무단으로 유용하여 물타기 double up을 감행했지. 사실인가? GKI에서 박 팀장이 휘두르던 권위와 학벌은 이 숫자와 규정 앞에서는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했다. 그는 1992년의 영국 정부처럼 논리로 완벽하게 패배했다. 그건 김종영, 그 자식이. 박 팀장은 마지막 발악을 했다. GKI에서 김종영에게 내까짓 게 라고 했던 것처럼 그는 자신의 책임을 전가하려 했다. 그 자식이 우리 펀드를 공격했습니다. 이건 그놈의 음모입니다. 그놈이 윤 회장과 짜고 닥치게. 부사장이 테이블을 내리쳤다. 자네는 지금 자네에게 유일한 경고를 했던 직원을 배신자로 모는 건가? 자네의 오만 때문에 보고서를 찢어버린 실수를 덮기 위해 음모론을 퍼뜨리는 거야.
부사장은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는 GKI 위 임원으로서 가장 치욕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었다. 박 팀장, 자네는 리스크 관리에 실패한 게 아니야. 그는 잿빛이 된 박 팀장을 내려다보았다. 자네의 편견과 자존심이 우리 GKI 위 시스템 자체를 무너뜨릴 뻔했어. 자네 자신이 GKI 위 가장 큰 리스크였단 말일세. 팀장 직위 금일부로 해제하네. 모든 펀드 운용 권한 지금 즉시 리스크 관리본부로 이관한다. 자네는 추후 열릴 인사징계위원회의 결과를 대기 발령 상태로 기다리게. 시스템 접근 권한 당장 반납해. 박 팀장은 몰락했다. 그는 지방대 출신이라는 자신의 편견 때문에 굴복하지 않겠다는 자신의 자존심 때문에 GKI에서 15년간 쌓아 올린 모든 것을 단 하루 만에 잃었다. 그가 사무실로 돌아왔을 때 이 대리와 김 사원은 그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았다. 그들은 김종영이 앉았던 그 잡무 담당 자리보다도 못한 텅 빈 시선으로 모니터만 바라보고 있었다. 그의 권위는 그렇게 끝났다. 5부 자신의 길을 개척하다 미래 59. 새로운 사무실, 새로운 시작, 자신만의 투자 자문사 설립. GKI 투자 1팀의 상품 A가 붕괴한 지 한 달. 여의도 증권가는 그 후폭풍으로 몸살을 앓았다. 박 팀장은 모든 직위에서 해제되었고 GKI는 막대한 고객 자산 손실로 인해 창사 이래 최대의 위기를 맞았다. 지방대 출신 천재 트레이더 위 신화는 GKI 위 몰락과 대비되며 더욱더 선명한 전설이 되어가고 있었다. 하지만 그 전설의 주인공 김종영은 여의도에 없었다. 그는 윤 회장이 내어준 테헤란로의 오피스텔 전쟁 상황실을 떠났다. GKI를 상대로 한 10억의 베팅은 6억 4천만 원이라는 첫 번째 수익을 남기고 완벽하게 종료되었다. 윤 회장은 약속대로 수익금의 30%인 1억 9,200만 원을 김종영의 개인 계좌로 입금했다. 김종영은 GKI에 입사할 때 샀던 싸구려 정장을 벗어 던졌다. 그는 GKI 위그 누구보다 고급스러운 맞춤 정장을 입었다. 하지만 그것은 과시용이 아니었다. 그것은 검은 수요일 위 승리자가 그리고 새로운 플레이어가 시장에 대한 예의를 차리는 전투복이었다. 그는 강남역 인근 테헤란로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신축 오피스 빌딩의 15층 30평 남짓한 작은 사무실을 계약했다. 그의 낡은 옥탑방과는 비교도 할 수 없었지만 GKI 위 화려한 유리성이나 윤 회장의 고풍스러운 왕국과는 또 달랐다. 그곳은 철저하게 김종영이라는 한 사람의 논리를 위해 설계된 공간이었다. 사무실의 이름은 거창하지 않았다. 퀀텀 리서치 앰퍼샌드 캐피탈. 퀀텀, 퀀텀. 1992년 그가 하룻밤 몸담았던 전설의 이름. 그것은 GKI에서 그토록 원했던 인정이나 명예가 아니었다. 그것은 모순을 꿰뚫고 편견에 베팅한다는 그가 GKI 위 굴욕과 검은 수요일 위 경험을 통해 완성시킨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상징하는 이름이었다. 사무실 내부는 차갑고 기능적이었다. GKI처럼 팀장을 위한 거대한 유리방이나 서열에 따라 나뉜 책상 따위는 존재하지 않았다. 사무실의 중앙에는 오직 거대한 데이터 월만이 존재했다. 수십 개의 모니터가 전 세계의 주가, 환율, 금리, 그리고 인간의 편견이 드러나는 뉴스 피드를 24시간 실시간으로 띄우고 있었다. 책상은 단 3개, 하나는 김종영의 자리였다. 그리고 나머지 두 자리, 그는 GKI에서 자신을 구색 맞추기라며 멸시했던 스카이 캐슬 위 일원들을 떠올렸다. 그는 채용 공고를 냈다. 학벌, 경력, 인맥, 나이, 성별, 아무것도 보지 않습니다. 오직 당신의 논리와 그 논리를 증명할 데이터만을 봅니다. 세상에 편견과 싸울 용기가 있는 분을 찾습니다. 수백 통의 이력서가 쏟아졌다. 그 중에는 GKI에서 박 팀장의 몰락을 지켜본 이 대리와 김 사원의 이력서도 조용히 섞여 있었다.
김종영은 그 두 개의 이력서를 어제 박 팀장이 자신의 기획서를 찢어버렸듯 말없이 읽지 않고 파쇄했다. 그가 선택한 두 사람은 GKI 위 기준으로는 낙오자였다. 한 명은 명문대 수학과를 수석으로 졸업했지만 대인기피증과 말더듬이 때문에 GKI 위 면접에서 번번이 낙방했던 데이터 분석가. 다른 한 명은 시장의 주류에서 밀려나 은퇴를 강요당했지만 수십 년의 경험으로 시장의 광기를 냄새 맡을 줄 아는 늙은 트레이더였다. 김종영은 그들에게 GKI에서는 상상도 못할 연봉과 100%의 자율권을 주었다. 이 사무실에는 팀장은 없습니다. 그의 첫 번째 회의는 간결했다. 저와 당신들은 직급이 아니라 논리로만 소통합니다. 나의 논리가 틀렸다면 당신들의 논리로 나를 짓밟으십시오. GKI에서 내가 그랬던 것처럼, 아니, GKI에서 내가 하지 못했던 것처럼. 두 사람은 자신들의 편견 없는 실력을 알아봐준 이 젊은 대표의 말에 GKI 위 엘리트들이 가지지 못한 진심 어린 충성을 느꼈다. 개업식 날 사무실에는 단 하나의 화환이 도착했다. 보낸 사람은 미다스 캐피탈 윤 회장. 화환에는 단 한 줄의 문구가 적혀 있었다. 악마의 축배를 기다리며. 윤 회장은 김종영에게 10억의 종잣돈을 회수하지 않았다. 아니, 오히려 50억의 추가 자금을 퀀텀 리서치 위 1호 펀드에 투입했다. 그의 첫 번째 투자는 6억 4천만 원의 수익을 넘어 김종영이라는 가장 확실한 악마의 논리를 손에 넣는 최고의 투자였음을 깨달았기 때문이었다. 김종영은 테헤란로의 야경이 내려다 보이는 자신의 새 사무실에 섰다. GKI 위 옥탑방도 아니었고 1992년의 뉴욕도 아니었다. 이곳은 오직 김종영 자신만의 힘으로 쟁취해낸 새로운 시작의 전장이었다. 그는 데이터 월에 떠오른 GKI 위 주가 차트를 바라보았다. 박 팀장의 몰락과 상품 A위 붕괴로 인해 주가는 이미 폭락해 있었다. 그는 GKI 주식에 대한 공매도 포지션을 조용히 청산했다. 그의 16억 4천만 원은 이제 20억이 되어 있었다. 대표님, 새로 뽑은 늙은 트레이더가 조용히 다가왔다. GKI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이 대리라는 분이 꼭 한번 만나 뵙고 싶다고. 김종영은 모니터에서 눈을 떼지 않았다. GKI 위 주가 차트 옆에는 그가 GKI에서 찍혔던 그 기획서에 다음 타깃이 떠오르고 있었다. 박 팀장보다 더 거대하고 더 오만한 편견에 사로잡힌 또 다른 대기업의 주가 차트였다. GKI는 끝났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GKI 위 그 누구의 기억에도 없는 대표의 목소리였다. 우리는 다음 사냥을 준비합니다. 새로운 사무실에서의 새로운 시작은 그렇게 시작되고 있었다. 60. 에필로그. 진정한 연금술사. 나의 적은 시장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고정관념이다. 그로부터 1년 뒤 2026년 가을 테헤란로의 퀀텀 리서치 앰퍼샌드 캐피탈 사무실. 30평 남짓했던 공간은 이제 빌딩의 한 층 전체를 사용하고 있었다. 3명이었던 직원은 15명으로 늘어났다. 그곳에는 스카이 출신도 지방대 출신도 없었다. 그들은 오직 논리와 실력이라는 기준으로만 채용된 대한민국에서 가장 날카로운 사냥꾼들이었다. GKI는 김종영이 떠난 뒤 상품 A 사태의 책임을 물어 대대적인 구조조정에 들어갔고 박 팀장 위 라인은 공중분해되었다. 지방대 출신 천재 트레이더 위 신화는 GKI 위 몰락과 함께 여의도에서 가장 유명한 실화가 되었다. 김종영은 자신의 집무실, 이제는 윤 회장의 그것만큼이나 거대해진 통유리창 앞에 서 있었다.
그의 책상 위에는 GKI에서 찍혔던 그 기획서의 원본이 액자에 담겨 걸려 있었다. 그것은 굴욕의 상징이 아니었다. 그것은 이 모든 승리의 시작점이자 퀀텀 리서치 위 제일 철학인 오만함의 가치를 증명하는 첫 번째 논리였다. 지난 1년간 그는 GKI 위박 팀장에게 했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시장을 사냥했다. 그는 주가, 프라이스를 분석하지 않았다. 그는 재무제표, 데이터를 맹신하지 않았다. 그는 그 기업을 이끄는 CEO의 오만함을 분석했고 그 기업을 맹신하는 시장의 광기를 데이터화했다. 자신은 절대 틀리지 않는다고 믿는 독선적인 CEO가 이끄는 바이오 기업. 이번엔 다르다는 시장의 맹목적인 믿음에 휩싸인 부동산 PF. 우리나라 최고 기업이라는 권위에 기대어 혁신을 게을리하는 낡은 대기업. 그 모든 것은 김종영에게 1992년의 영국 정부이자 GKI 위 박 팀장이었다. 그는 그들의 편견과 고정관념이 가장 극에 달했을 때 가장 비이성적인 double up을 감행하는 그 순간을 노려 냉혹하게 공매도라는 바늘을 찔러 넣었다. 그리고 언제나처럼 편견은 논리 앞에서 스스로 붕괴했고 그 붕괴의 잔해는 김종영에게 막대한 수익이 되어 돌아왔다. 그는 더 이상 지방대 출신 천재 트레이더라고 불리지 않았다. 시장은 그를 편견을 황금으로 바꾸는 자라는 뜻에서 여의도의 연금술사 The Alchemist of 여의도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그는 GKI에서 겪었던 지옥 같은 트라우마를 1992년의 기적적인 경험을 통해 수익이라는 황금으로 바꾸어내는 진정한 연금술사가 된 것이었다. 그는 GKI 위 옥탑방을 떠올렸다. 라면에 신김치와 참치를 넣고 고춧가루를 풀어 소주를 마시던 그 밤. 기회만 줘. 다 부숴버릴 테니까. 그 절규. 그는 1992년 승리의 축배를 들던 그 밤을 떠올렸다. 나는 김종영이다. 그 선언. 이제 그는 GKI 위 김종영도 1992년의 조지 소로스도 아니었다. 그는 그 모든 고통과 환희를 겪어낸 완전히 새로운 존재, 연금술사 그 자체였다. 대표님, 그가 GKI에서 뽑지 않았던 젊고 날카로운 눈빛의 새로운 수석 애널리스트가 들어왔다. 다음 타깃입니다. 시장에서는 제2위 GKI 사태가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김종영은 천천히 몸을 돌렸다. 그의 데이터 월에는 그가 GKI에서 찍혔던 그 기획서에 다음 타깃, 바로 그 거대하고 오만한 대기업의 주가 차트가 떠 있었다. 차트 위로 우리는 영원할 것이라며 오만하게 웃고 있는 그 기업 회장의 얼굴이 겹쳐 보였다. 그 얼굴은 GKI 위박 팀장이었고 1992년에 존 메이저 총리였다. 김종영의 입가에 악마의 미소가 떠올랐다. 그는 10억이 아닌 1000억 원의 베팅이 장전된 주문창을 바라보며 자신의 팀원들에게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그가 GKI에서 깨달았고 1992년에 런던에서 증명했으며 GKI를 무너뜨리며 완성시킨 이 세계의 유일한 진리였다. 준비해. 나의 적은 시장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고정관념이다.